우리 강아지는 너무 사랑스러워요. 근데 갑자기 오늘 아픈 것 같아. 라면 먹는 강아지, 라면 먹는 강아지, 사료 대신 라면만 먹는 우리 강아지. 라면 먹는 강아지, 면발 긁는 강아지. 근데 언제부턴가 시름시름 앓기 시작해요. 의사 선생님, 우리 강아지가 아파요.
어디 한번 봅시다.
네네 선생님, 밥도 잘 먹고 산책도 하는데 불독 남친도 있는데 뭐가 문제죠?
다친 것 같진 않고 겉은 멀쩡하고 뱃살을 보니 밥도 잘 먹는 것 같고 아우, 성격 좋고 활발하고 이거 정밀 검사를 해봐야겠는데요. 혹시 오늘 사료 말고 먹은 게 있나요?
없는데 라면 먹어서 그런가?
라면이요? 처음 먹인 거죠?
아니요, 맨날이요.
에? 맨날이요?
라면 먹는 강아지, 라면 먹는 강아지, 사료 대신 라면만 먹는 우리 강아지. 라면 먹는 강아지, 면발 긁는 강아지. 근데 언제부턴가 시름시름 앓기 시작해요. 라면을 너무 좋아하는데 먹고 싶은 거 먹이면 안 되나요?
라면 먹으면 안 돼요. 안 돼. 라면 먹으면 안 돼요. 안 돼. 이쁘다고 맨날 라면만 먹으면 안 돼요. 안 돼. 라면.